그래, 그것도 언니 조그맣게 짧게 해서 고려산 등산.
오늘은 진달래 꽃 보러 갑니다. 백련사로 해서 올라갈 거예요. 여기는 그 백련사 주차장이에요. 지금 고려산 가려고 주차장에다 주차했어요. 저기 보이는 데가 화장실입니다. 고려산 안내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지금 백련사에서 고려산을 올라갈 거고요. 고려산 정상은 이렇게 올라가는 코스가 있고요. 또 등산로는 또 이렇게 백련사를 통해서 가는 등산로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고려산 정상 쪽으로 향해서 갈게요. 이 정상 쪽으로 갔다가 다시 백련사로 이렇게 내려와서 백련사 한번 둘러보든지 그러죠. 이게 근데 그전에는 이게 없었었는데 생겼네. 진달래가 이렇게 폈어요. 고려산 정상 등산로는 처음부터 이렇게 오르막이네.
되게 숲길이라 좋은데요?
그쵸? 예뻐. 예쁠 때야. 정상 가는 길이 이렇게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산을 사랑하는 산사랑TV입니다.
반갑습니다. 봄이면 진달래 축제를 유명한 강화도에 있는 고려산에 왔어요. 고려산의 옛 명칭은 오련산이라고도 했다고 해요. 오늘은 백련사를 올라가면서 진달래꽃을 마음껏 보여드릴게요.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산사랑TV 화이팅!
화이팅!
많이 폈죠? 예쁘다.
위에서 보면 진짜 더 멋있을 수 있겠다.
빨리 더 올라가 보자. 여기 축제 기간은요, 그 4월 15일부터 4월 23일까지 한대요.
꽃도 예쁜데 봉오리 핀 게 더 예쁘다.
파란. 근데 나도 똑같아. <laughs> 나도 그런 꽃이 더 예쁘더라고. 고려산 정상인데 명상길이라고 하네요. 명상길로 가야 되는 거야. 임도길로 가야 돼. 명상길로 갈까? <laughs> 아, 그래? <laughs> 뭐야? <laughs>
내 짧은 거를 무슨 영상을.
그러니까 여기가 명상길 끝이래요. 오, 예쁘다.
여기는 많이 더 많이 폈어. 건너편.
저쪽이 정상인 거야. 거기가 저기 위에 올라가면은 전망대가 있어요. 전망대에서 보면은 정상하고 그 꽃이 다 보이는 거지.
여기가 고려산 오련지인데요. 고구려 장수왕 4년 천축조사가 이곳 고려산에서 가람터를 찾던 중 정상의 연못이 피어있는 5가지 색상의 연꽃을 따서 불심으로 날려 꽃이 떨어진 곳이 장소에 따라 백련사, 흑련사, 적석사, 황련사, 청련사로 칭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5개의 사찰을 묶어 오련사라고 불렸다고 해요. 아, 옛날에는 오련산으로, 그쵸?
지금은 개명해서 고려산으로.
고려산이고, 이게 이제 고려산의 오련지라는 곳이에요. 이런 차도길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서 한번 보고 갈까요? 전망 좀?
진달래.
오, 저봐. 너무 멋있지 않냐?
아, 예쁘다. 멀리 저기가 정상인 거야.
그렇지. 고려산 그 진달래꽃 김소월님의 시가 있네요. 강화에 숨겨진 사진 명소라고 하니까 그래도 사진 한번 찍고 가요.
멋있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폈네. 나는 날씨가 포근해서 살짝 폈을 줄 알았어. 늦게 오는 건 아닌가 했는데 적당할 때 잘 왔네요. 저게 다 붉게 물들어야 되는 거거든. 야, 이렇게 꽃도 예쁘지만 너무 예쁘지 않냐? 초록초록 연두연두란 거.
새싹이
그러니까
새로 올라온 햇살 너무 예뻐.
저렇게 피는 거야.
아,
대단하지?
멋지네. 여기 계단 다 이렇게 올라가.
그래도 또 보고 가야죠. 어떤가? <laughs> 아까 저 밑에도 있는 거였네, 이렇게.
저 밑에는 또 우리 리올라온 거잖아.
그러니까. 그래도 많이 정비가 되어 있다.
저 아래까지도 다 진달래인가 본데? 약간 핑크핑크 보이는데?
그치. 그치. 다 진달래라고 봐야지. 여기 산 전체가 붉다고 보면 돼. 아까처럼.
중간중간에 전망대가 많네.
그치? 있어야 돼. 안 그러면 한쪽에 너무 몰리니까. 이제 진달래 군락지 보러 갑니다. 군락지 쪽으로 가고 있어요.
되게 잘 해놨네.
그러니까.
계단을 해주네.
와, 진짜 예쁘다.
아니, 이렇게 몽우리 몽우리 몇 개씩 붙어있네.
어머. 형제야, 형제. 우리처럼. 우와.
예쁘다, 그치?
음.
얘는 벌써 저기네. 여기 약간 그늘인데도 이렇게 활짝 폈네. 얘는 또 몽울이고.
그러니까.
와, 예쁘다. 이렇게 활짝 피니까 예쁘네. 오, 길 너무 예쁘다. 그치? 아, 전에는 여기로 다녔는데 여길 막아놨네.
아,
전에 우리 갔을 때는 일로 갔었거든. 여기 부대 있어서 여기 막아놨네.
그랬구나.
등산로 없음을 해놨네. 그쵸? 와, 대단하다. 이거 봐.
예쁘다. 여긴 더 활짝 폈네.
예쁘다, 예뻐.
색깔도 두 가지 되나 봐. 찐분홍, 연분홍.
이게 뭉쳐 있어서 진해 보이는 거 아닐까? 아, 그러네. 색깔이 다르네.
찐분홍, 연.
어머, 여기가 철쭉이 이제 피는 거야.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철쭉이고, 그러니까 진달래가 피고, 진달래가 끝날 쯤 되면 여기가 이제 철쭉이 이제 필 거예요.
우와. 이걸 어떻게 심었지?
<laughs> 철쭉 펴도 너무 예쁘겠지? 여기는 근데 워낙 진달래 축제로 유명한 곳이니까. 아, 이렇게 몽오리 자체도 이렇게 뭉쳐있네.
색깔이 다.
그치?
그 개수는 다 다른 것 같아요.
응, 그치?
어떤 건 5개, 어떤 건 4개, 어떤 건 3개.
이 핑크 안에 저 초록 연두 봐봐. 너무 예쁘지?
뒤에 이런 소나무도 어디 무슨 정원 같은 느낌이 나네.
그러니까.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소나무가 건강하냐? 되게 건강하네.
이게 소나무가 맞긴 맞지?
그러지? 너무 좋다. 아, 여기 전망대도 또 해놨네. 군데군데 전망대가 많이 돼 있어서 좋다, 그쵸?
이 계단을 이렇게 놔서 저기 앉아서 저기 바다 보면 진짜 멋있겠다.
그치? 응, 봐야지. 내려가 보자고요. 오, 예쁘다, 예뻐. 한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면 다 피겠어, 그치? 예쁘다. 전에는 이런 데 내려가서 사진 찍었는데 이렇게 데크가 돼 있으면서 사진은 못 찍게 돼 있네. 찍기가 나쁘게 돼 있네.
그 안에 들어가서
우리 막 꽃 사이에서 찍고 <laughs> 그랬었는데.
그래서 이걸 못 들어가게 하려고
그랬나 보다.
보호하려고.
세상에 어쩜 이렇게 예쁘게 담아지냐. 진달래, 소나무, 그러니까 예쁘다. 아우, 너무 잘 왔어. 이제 저 위에만 올라가면 고려산 정상이에요. 고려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해발 376.5네요. 저희 전망 좋은 데서 또 진달래하고 같이 어울려서 맛있는 거 먹고요. 저기 또 경치가 더 좋은 데가 또 있는 것 같아서 거기까지 또 가볼게요. 더 구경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바람도 불어주고 너무 좋다. 저기까지 가보자. 거기서도 사진 좀 더 찍어보자 한번. 이건 아마 적석사 쪽으로 가는 길이, 이게 적석사 쪽으로 가는 코스일 거야 이게. 우리가 옛날에 일로 한번 올라온 적 있었잖아.
그래, 아, 그런 것 같다.
저 멀리서 보니까 이게 너무 탐스러운 거야.
아,
이거 한번 찍어보려고 왔다니까.
탐스럽네.
그치. 그러니까.
아, 저기가.
꼭 반짝반짝 비치지?
뿌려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예쁘다.
확실히 좀 찐분홍이 좀 더 덜 피나 봐. 얘도 찐분홍인데 덜 폈어.
그치? 연분홍 피고 찐분홍 피고 이러나 보다. 예쁘다. 아, 아쉬워.
저기 막, 하얀, 저기 무슨 몽환적으로 보이네.
응. 응.
햇빛 받으니까 더.
여기는 햇볕 받는 데라 제일 많이 폈어.
응.
우와, 진짜 예쁘다.
응.
그래도 아쉬워도 내려가야 되겠지요?
응.
오늘의 문제. 왼쪽은 진달래고 오른쪽은 철쭉인데요. 진달래가 철쭉하고 구별하는 법.
진달래는 꽃이 먼저 피고요.
네,
철쭉은 잎이 먼저 펴요.
맞아요. 지금 이쪽에 오른쪽은 철쭉인데 아마 진달래가 질 때쯤 되면 철쭉이 또 만개할 것 같아요. 그쵸?
철쭉도 약간 좀 봉오리가 좀 올라오긴 했어요.
너무 예쁘다. 철쭉표도 예쁘겠다. 소나무, 어우, 진짜 예쁘다.
소나무 여기는 다 너무 너무 잘 자랐어요. 그쵸? 와, 예쁘네. 진달래 있는 것도 너무 그래, 남의 집에 놀러 갔네.
남의 집에 놀러 갔어.
<laughs> 철쭉집에 놀러 갔네, 진달래가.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 진달래 꽃 마음껏 봤죠? 너무 좋죠?
네.
이제 그 백련사 쪽으로 아까 등산으로 정상으로 바로 왔으니까 백련사 쪽으로 내려가서 백련사도 한번 둘러보고 청련사는 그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요.
보고 갈게요.
저희는 백련사 쪽으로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백련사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이제 절도 둘러보고
일로 내려가도 백련사 아니야?
길긴 한데 아까 그러면은 우리가 온 코스가 되는 거고, 여기로 가면 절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이렇게 가보지 뭐.
응. 음. 음. 음.
꽃 다음 주, 요번 주 다음 주 오면은 다음 주 늦을래나? 요번 주에 오시면 제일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그쵸?
맞아요. 다음 주에 오면 다 떨어질 것 같기도 해요.
늦을 것 같기도 해요.
음.
진달래하고 개나리가 양쪽으로 놓여 있는 게 너무 예쁘네요. 아우, 산불 너무 무서워. 산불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꺼졌나 모르겠어요. 이게 밤 되면 더 못 꺼서 더 번진다 그러더라고. 바람 불면 더 심하고.
그니까. 인왕산도 얼마나 산 좋냐, 동네에서. 근데 그거를 뭐 축구장 30개 정도의 분량이
그러니까. 아이고,
불이 났다는 것 같더라고.
세상에.
산불 조심합시다.
이게 정말 항상 봄마다 산불로
그니까 산불 그 기간이 있는 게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건조하니까.
대부분 2월 10일부터 5월 10일까지가 입산금지인 데가 많거든. 산불 방지 기간이라서.
음.
우리 지금 <laughs> 잘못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그냥 꽃 조금 더 보라고 잘못 <laughs> 내려온 것 같아요. 그리고 가다가 보면 백련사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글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좀 짧았죠, 산행도?
그렇죠? <laughs> 이제 백련사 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늘 고려산 진달래꽃 너무 예쁘게 많이 봤죠?
예, 가득 갖고 왔어요.
너무, 너무 좋죠?
네.
우리 요 밑에다 주차한 거잖아.
음.
백련사도 요렇게 둘러보고 갈게요.